트바로티 김호중 전북 팬클럽 회원들이 선한 영향력을 펼쳤다. 전주시에 따르면 김호중 지역 팬클럽인 전북전주와 리스 회원들은 지난 이십육 일 김호중 데뷔 팔 주년을 맞아 지역 내 어려운 아동들을 위해 칠백만 원 상당의 물품을 후원했다. 이번 후원 물품은 운동화, 티셔츠, 아동용품 등으로 팬클럽 회원 백오십여 명이 십시일반으로 모은 성금으로 마련했다. 전북 팬클럽 회원들은 지난해 구월 지역 결손가정에 라면 삼백오십 박스를 지원했고 십일월에는 저소득층에 연탄 사천오백 장을 기부하는 등 나눔에 앞장서고 있다. 전주시 복지환경국 관계자는 따뜻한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데 함께한 다양한 팬들의 사랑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 트바로티 김호중 전북 팬클럽 회원들이 선한 영향력을 펼쳤다. 전주시에 따르면 김호중 지역 팬클럽인 전북전주와 리스 회원들은 지난 이십육 일 김호중 데뷔 팔 주년을 맞아 지역 내 어려운 아동들을 위해 칠백만 원 상당의 물품을 후원했다. 이번 후원 물품은 운동화, 티셔츠, 아동용품 등으로 팬클럽 회원 백오십여 명이 십시일반으로 모은 성금으로 마련했다. 전북 팬클럽 회원들은 지난해 구월 지역 결손가정에 라면 삼백오십 박스를 지원했고 십일월에는 저소득층에 연탄 사천오백 장을 기부하는 등 나눔에 앞장서고 있다. 전주시 복지환경국 관계자는 따뜻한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데 함께한 다양한 팬들의 사랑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